만약 당신이 쓰레기통 옆에 버려진 채로 세상에 태어났다면 어떨까요? 이름도 없고 가족도 없고 아무도 원하지 않는 존재라면요? 하지만 단 한 사람이 나타나서 말합니다. 이 아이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오늘은 버려진 아이가 누군가의 기적이 되기까지, 그리고 그 기적이 또 다른 수많은 기적을 만들어가는 놀라운 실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나오미 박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뉴욕의 한 병원 뒤편에서 발견됐습니다. 쓰레기통 옆 추운 새벽 공기 속에서요. 그날 저를 처음 발견한 청소부 아저씨는 나중에 말했죠. 처음엔 고양이 울음소리인 줄 알았다고요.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니 작은 담요에 쌓인 갓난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저였어요. 병원은 바로 응급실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의사들이 분주히 움직였죠. 천을 재고 심장 소리를 들어보고요. 다행히 건강에는 이상이 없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이름이 없었습니다. 출생신고서도 부모의 연락처도요. 병원 기록지에는 그냥 Baby X라고 적혔어요. 이름 대신 숫자와 기호로만 존재하는 아이였죠. 간호사들은 저를 돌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를 어떻게 버릴 수 있지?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어요. 입양기관에 연락을 했고 저는 곧 보육원으로 갈 예정이었죠. 아무도 원하지 않는 아이, 세상에 홀로 남겨진 존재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런 운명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병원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한국에서요. 박도훈이라는 남성이 저를 입양하고 싶다는 거였어요. 병원 직원들은 놀랐습니다. 한국에서 미국까지 그것도 버려진 아이를 입양하겠다고 직접 연락을 한 거니까요. 박도훈 씨는 40대 독신 남성이었습니다. 뉴욕에서 한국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죠. 입양 서류를 준비하고 법정 절차를 밟았어요. 몇 주가 걸렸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병원의 안부를 물어봤고 제가 건강한지 확인했어요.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박도훈 씨가 병원을 찾아온 날이요. 저는 그때를 기억하지 못하지만 간호사가 나중에 들려준 이야기가 있어요. 그가 저를 처음 안았을 때 저보다 먼저 웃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조용히 말했답니다. 이 아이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박도훈 씨는 저에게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나오미. 일본식 이름 같지만 히브리어로는 기쁨이라는 뜻이고 나의 기쁨이라는 의미도 담겨 있다고 했습니다. 버려진 아이에서 누군가의 기쁨이 된 순간이었죠. 병원 기록지에 Baby X는 사라지고 나오미 박이 새로 적혔습니다. 그는 저를 안고 병원을 나서며 말했어요. 나오미야, 이제 집에 가자. 쓰레기통 옆에서 시작된 저의 인생이 그렇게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아무도 원하지 않았던 아이가 누군가에게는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는 순간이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기적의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뉴욕 퀸즈의 작은 한국 식당에서 자랐습니다.
아빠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어요. 김치찌개 끓는 냄새와 된장국 향이 집 안 가득했죠. 저는 식당 한 구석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거나 아빠가 요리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유치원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어요. 다른 아이들은 엄마, 아빠와 닮았는데 저는 전혀 달랐거든요. 거울을 볼 때마다 궁금했습니다. 왜 아빠는 까만 머리의 동양인인데 나는 갈색 머리에 이런 모습일까요? 어느 날 공원에서 놀고 있었는데 옆에서 아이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 아저씨가 저 아이 아빠야? 전혀 안 닮았는데? 입양한 건 아닐까? 그때 처음 입양이라는 단어를 들었습니다. 무슨 뜻인지는 몰랐지만 뭔가 저를 다르게 만드는 단어라는 건 느꼈어요. 집에 돌아와서 아빠에게 물어봤습니다. 아빠, 다른 아이들이 우리가 이상하다고 해요. 저랑 아빠는 왜 안 닮았어요? 아빠는 잠시 멈칫했어요. 설거지하던 손을 멈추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서 뭔가 깊은 고민이 느껴졌어요. 나오미야, 우리 가족 사진 한번 볼까? 아빠가 서랍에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저와 아빠가 함께 찍은 사진들이 가득했어요. 첫돌 사진, 유치원 입학식 사진, 식당에서 찍은 일상 사진들이요. 봐, 우리 얼마나 행복해 보여? 아빠가 웃으며 말했어요. 하지만 아빠, 저는 여전히 궁금했어요. 아빠는 저를 무릎에 앉히고 천천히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오미야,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가족이 있단다. 어떤 가족은 닮아서 가족이고 어떤 가족은 마음으로 가족이 되지. 우리는 마음으로 가족이 된 거야. 그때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아빠의 따뜻한 목소리가 제 마음을 안정시켜줬습니다. 그럼 우리는 특별한 가족인 거예요? 제가 물었어요. 아빠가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우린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가족이야. 학교에서 가족 그림 그리기 숙제가 나왔을 때 저는 망설이지 않고 아빠와 저를 그렸어요. 선생님이 나오미는 아빠랑 안 닮았네? 라고 했을 때 저는 당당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특별한 가족이에요. 그때 아빠가 학교에 저를 데리러 와서 제 그림을 보며 웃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나요. 식당에서 손님들이 가끔 물어봤어요. 사장님 딸이에요? 안 닮았네요. 그럴 때마다 아빠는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제 딸 나오미예요. 예쁘죠? 그런 아빠의 모습이 저는 좋았어요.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랑스러워했거든요. 밤에 잠자리에서 아빠가 책을 읽어줄 때면 저는 가끔 물어봤어요. 아빠는 저를 왜 선택했어요? 아빠는 항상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널 보는 순간 알았어. 이 아이가 내 딸이구나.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은 따뜻해졌어요. 저는 선택받은 아이였으니까요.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모든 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춘기가 온 거죠. 거울을 볼 때마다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이 얼굴이 정말 내 얼굴일까? 이 모습이 진짜 나일까? 어릴 때는 그냥 특별한 가족이라는 말로 충분했는데 이제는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반 아이들은 부모님과 닮은 부분을 찾아가며 재미있어 했어요. 나는 엄마 눈을 닮았어. 나는 아빠 코를 닮았지. 그런 대화를 들을 때마다 저는 조용해졌습니다. 저에게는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니, 닮을 수 있는 사람 자체가 없었어요. 그런 저에게 제이든이 다가왔습니다. 같은 반 아이였는데 저처럼 뭔가 다른 아이였어요. 부모님이 이혼해서 엄마와만 살고 있었거든요. 너도 복잡한 가정이구나. 제이든이 처음 저에게 한 말이었어요. 그때부터 우리는 친해졌습니다. 제이든은 저와 달랐어요. 자유로웠고 학교 규칙 같은 건 신경 쓰지 않았거든요. 왜 다들 부모가 정해놓은 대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런 말을 할 때면 뭔가 멋있어 보였어요. 저도 그런 자유로움이 부러웠습니다. 집에서 아빠와 충돌하기 시작했어요. 왜 이렇게 늦어? 숙제는 했니? 제이든이랑 너무 자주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빠의 걱정은 점점 잔소리로 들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당신은 내 진짜 아빠가 아니잖아. 왜 간섭해? 어느 날 제이든이 담배를 권했어요. 한 번만 해봐. 별거 아니야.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계속 권하니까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뭔가 반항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진짜 부모도 아닌 사람이 정해놓은 규칙을 왜 따라야 하는지 모르겠었거든요. 피어싱도 했어요. 귀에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코에도 하나 했습니다. 집에 들어갈 때마다 긴장됐어요. 아빠가 알면 뭐라고 할까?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들키면 어때? 어차피 나는 이 집에서 떠날 거야. 아빠와의 갈등이 심해졌습니다. 나오미야, 요즘 너 왜 이래? 아빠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하지만 저는 대답하고 싶지 않았어요. 오히려 화가 났습니다. 왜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어요. 네가 잘못한 게 아니라 아빠가 걱정되는 거야. 걱정이요? 당신이 왜 저를 걱정해요? 그 순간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당신은 제 진짜 아빠도 아니잖아요. 아빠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저도 제가 한 말에 놀랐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 이 집을 떠나겠다고. 가방에 옷가지를 몇 개 넣고 용돈으로 모아둔 돈을 챙겼습니다. 제이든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나 집 나간다. 제이든은 금방 답장을 보냈습니다. 우리 집으로 와. 엄마 출장 중이라 없어. 현관문을 열 때 아빠가 부엌에서 설거지하고 있었어요. 등을 돌린 채로요. 저는 그 등을 바라보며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곧 마음을 굳혔어요. 나는 이 집에 속하지 않는다. 나는 선택받은 게 아니라 그냥 주어진 것뿐이야. 그렇게 생각하며 조용히 문을 닫았습니다. 제이든 집에서 며칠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자유로워서 좋았어요. 아무도 간섭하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허전했습니다. 집에서 나는 김치찌개 냄새도 아빠가 새벽에 일어나 준비하는 소리도 그리웠어요. 제이든은 점점 이상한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했어요. 학교도 자주 빼먹고 밤늦게 돌아다니곤 했습니다. 나오미야, 우리 돈 좀 벌어볼까? 어느 날 제이든이 이상한 제안을 했어요.
뭘요? 쉬워. 편의점에서 물건 좀 가져오는 거야. 아무도 모르게. 처음에는 거절했어요. 그건 도둑질이잖아요. 도둑질이 아니라 생존이야. 넌 집도 없잖아. 제이든의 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맞아요. 저는 집이 없는 아이였어요. 갈 곳도 없고 의지할 사람도 없었습니다. 결국 따라갔어요. 제이든과 함께 늦은 밤 편의점에 들어갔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제이든은 태연하게 과자를 집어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너도 해봐. 쉽잖아. 저는 손이 떨렸지만 작은 초콜릿 하나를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런데 나가려는 순간이었어요. 야, 거기서! 편의점 사장님이 소리쳤습니다. 우리는 깜짝 놀라 뛰려고 했지만 이미 문이 잠겨 있었어요. 사장님이 미리 눈치채고 문을 잠근 거였습니다. 경찰 부를 거야. 경찰서에 끌려갔어요. 생전 처음 경찰차를 타봤습니다. 차 안에서 제이든을 쳐다봤는데 제이든은 오히려 저를 째려보고 있었어요. 네가 너무 떨어서 들킨 거야. 그때 깨달았어요. 제이든이 저를 친구로 본 게 아니라는 걸요. 경찰서에서 조사받을 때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이든이 경찰관에게 말했어요. 이 아이가 시켰어요. 저는 그냥 따라한 것뿐이에요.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가장 믿었던 친구가 저를 배신한 거였어요. 보호자 연락처 써봐. 경찰관이 종이를 건네줬어요. 저는 펜을 들고 멈췄습니다. 누구에게 연락해야 하죠? 아빠요? 하지만 저는 그 사람에게 그렇게 상처 주는 말을 했잖아요. 보호자가 없어요. 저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없을 리가 없지. 내 나이면 부모나 보호자가 있을 거야. 정말 없어요. 저는 혼자 살아요. 거짓말이었지만 그때는 정말 그렇게 느껴졌어요. 저에게는 진짜 가족이 없다고, 저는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몇 시간이 지났어요. 저는 경찰서 차가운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제이든은 엄마가 와서 데려갔어요. 떠나면서도 저를 한번 쳐다보지 않았어요. 저는 정말 혼자가 됐습니다. 결국 견딜 수 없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아빠 번호를 눌렀습니다. 여보세요? 아빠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한참 말이 안 나오다가 겨우 말했습니다. 아빠, 저예요. 나오미예요. 나오미야, 너 어디 있어? 괜찮아? 30분도 안 돼서 아빠가 경찰서에 뛰어들어왔어요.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슬리퍼를 신고 온 모습이었어요. 분명 급하게 뛰어나온 거였죠. 저를 보자마자 달려와서 안아줬습니다. 괜찮아, 다친 데 없어? 화를 낼 줄 알았는데 오히려 걱정만 했어요. 경찰관이 상황을 설명했어요. 제이든의 거짓말 때문에 제가 주동자로 기록될 뻔했지만 CCTV를 확인해보니 사실이 아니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아빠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어요. 그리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집에 가자, 나오미야. 차 안에서 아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저도 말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빠의 손이 살짝 제 손을 덮어줄 때 저는 울음이 터져 나올 것 같았어요. 이 사람이 저를 포기하지 않았구나. 이 사람에게 저는 여전히 소중한 존재구나. 그런 걸 느꼈거든요. 집에 도착했을 때 시계는 새벽 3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아빠는 여전히 아무 말이 없었어요.
저도 입을 열 용기가 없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니 익숙한 집 냄새가 났어요. 며칠 만에 맡는 우리 집 냄새였죠. 씻고 자거라. 아빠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어요. 목소리는 평상시와 다름없었지만 뭔가 지쳐 보였습니다. 저는 고개만 끄덕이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거울을 보니 며칠 동안 제대로 씻지도 못한 제 모습이 초라해 보였습니다. 샤워를 하면서 눈물이 났어요. 뜨거운 물과 함께 지난 며칠의 기억들이 흘러내렸습니다. 제이든의 배신, 경찰서의 차가운 의자, 그리고 아빠가 달려와 안아준 그 순간까지요. 왜 그렇게 바보같이 굴었을까요? 왜 그 사람을 아프게 했을까요? 다음 날 아침 아빠는 평상시처럼 일찍 일어나 식당 준비를 했어요. 저는 늦게 일어나서 부엌으로 갔습니다. 식탁에는 따뜻한 미역국과 밥이 차려져 있었어요. 아빠가 제가 좋아하는 미역국을 끓여둔 거였습니다. 앉아서 먹어라. 아빠가 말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앉아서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는데 눈물이 또 났어요. 이 따뜻한 맛, 이 정성스러운 손맛을 저는 왜 그렇게 쉽게 버리려 했을까요? 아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미안해요. 아빠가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화가 아니라 걱정이 담겨 있었어요. 뭐가 미안하다는 거니? 그날 제가 한 말, 그리고 집을 나간 것. 아빠는 잠시 생각하더니 입을 열었어요. 나오미야, 아빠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 저는 숨을 멈췄어요. 드디어 혼나는 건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아빠의 다음 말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아빠도 미안하다. 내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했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 아빠가 미안하다고 하는 거죠? 너는 사춘기니까 혼란스러운 게 당연해. 그런데 아빠는 그걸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어? 아니에요, 아빠. 제가 잘못했어요. 저는 말이 막혔어요. 그동안 속에 담아둔 말들이 쏟아져 나오려고 했거든요. 저는 정말 이 집 아이가 맞나요? 저는 정말 아빠 딸이 맞나요? 아빠가 일어나더니 저 앞에 앉았어요. 그리고 제 손을 잡았습니다. 나오미야, 네가 태어난 날을 아빠가 기억하고 있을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빠는 기억해. 병원에서 널 처음 안았던 그 순간을. 그때 아빠가 뭘 느꼈는지 알아? 세상 모든 게 완성된 기분이었어. 아, 내가 평생 찾고 있던 게 바로 이거구나. 내 딸이구나. 아빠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네가 웃을 때마다, 아픈 곳을 호호 불어달라고 할 때마다 아빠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어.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아빠! 하고 소리치며 아빠 품에 안겼습니다. 그리고 펑펑 울었어요. 그동안 참았던 모든 감정이 터져 나왔어요. 미안함, 고마움, 사랑, 그리운 마음까지 모든 게 눈물과 함께 흘러나왔습니다. 울지 마, 나오미야. 아빠는 널 포기한 적 없다. 앞으로도 없을 거야. 아빠가 제 머리를 쓰다듬어 줬어요. 넌 아빠가 선택한 딸이고 아빠는 네가 선택한 아빠야. 그게 우리 가족이야. 그날 저녁 저는 피어싱을 모두 빼고 담배도 버렸어요.
그리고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아빠, 다시 시작해도 될까요? 진짜 딸이 되고 싶어요. 아빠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넌 이미 진짜 딸이야. 처음부터 계속. 그날 밤 아빠와 함께 늦은 저녁을 먹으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가족이라는 건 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구나. 선택과 사랑으로 만들어지는 거구나. 그리고 저는 이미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가족의 일원이었다는 걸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사회복지학을 전공했어요. 제 선택이었습니다. 아빠는 네가 하고 싶은 걸 해라 라고 했지만 속으로는 걱정하셨을 거예요. 사회복지사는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아니거든요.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입양 관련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입양가정 아이들을 돕는 단체에서 멘토 역할을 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아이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언니, 저도 입양아인데 부모님께 화낼 때가 있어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제 과거가 떠올랐습니다. 화내는 건 당연해. 하지만 그 화의 이유를 찾아봐. 정말 부모님 때문일까? 저는 그 아이들에게 제 경험을 들려줬어요. 사춘기의 혼란, 정체성의 고민, 그리고 결국 깨달은 가족의 진정한 의미까지요. 대학교 3학년이 되자 더 큰 꿈이 생겼습니다. 입양아들을 위한 전문기관을 만들고 싶었어요. 단순한 봉사가 아니라 체계적으로 도울 수 있는 곳 말이에요. 아빠, 저 졸업하면 NGO 만들고 싶어요. 여느 날 저녁 식사 때 말했습니다. 아빠가 놀라더니 웃으셨어요. 우리 딸이 그렇게 컸구나. 좋은 일 아니냐. 하지만 돈이 많이 필요할 텐데. 그런 건 나중에 생각해. 일단 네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인지가 중요해. 아빠는 언제나 제 편이었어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입양 전문 상담사 자격증도 따고 관련 세미나도 참석했어요. 논문도 썼습니다. 입양 아동의 정체성 형성과 사회 적응에 관한 연구, 제 경험을 학문적으로 정리한 글이었어요. 그런데 대학교 4학년 겨울 아빠에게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자꾸 피곤해하시고 식욕도 없어 보였습니다. 아빠, 병원에 가보세요. 괜찮다. 나이 들어서 그런 거야? 아빠는 병원 가기를 싫어하셨어요. 결국 제가 강제로 모시고 갔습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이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의사 선생님이 부르자 아빠와 함께 들어갔습니다. 간암입니다. 그것도 상당히 진행된 상태예요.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간암이라니요. 그것도 말기라니요. 치료하면 나을 수 있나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최선을 다해보겠지만 시간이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의사의 대답이 가슴을 찔렀어요. 병원 복도에 나와서 아빠가 말씀하셨어요. 나오미야, 울지 마. 아빠는 이미 충분히 행복했어. 무슨 소리예요? 치료받으셔야죠. 그래, 치료받을게. 하지만 너무 슬퍼하지는 마. 아빠는 오히려 저를 위로해 주셨어요. 그날부터 항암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아빠는 많이 힘들어 하셨지만 내색하지 않으려 노력했어요. 저는 학교와 병원을 오가며 아빠를 돌봤습니다. NGO 계획은 잠시 미뤄둘 수밖에 없었어요.
어느 날 아빠가 제 손을 잡으며 말씀하셨어요. 나오미야, 아빠가 없어도 내 꿈은 포기하지 마. 아빠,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들어봐. 아빠는 네가 다른 아이들을 도와주는 모습을 보고 싶어. 그게 아빠한테는 가장 큰 선물이야. 아빠 이름으로 보호소를 만들 거예요. 박도훈 기념 보호소. 제가 말하자 아빠가 깜짝 놀라셨어요. 내 이름을? 네. 아빠가 저에게 준 사랑을 이제 다른 아이들에게도 나눠주고 싶어요. 아빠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그래도 너 커가는 거 봤으니 됐다. 아빠는 이미 세상에서 가장 운 좋은 사람이야. 아빠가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그 웃음 속에는 자부심과 만족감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받은 사랑을 다른 아이들에게 전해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아빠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보답이라는 걸요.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도 아빠는 제 NGO 계획을 계속 물어보셨어요. 서류는 어떻게 됐니? 후원자는 찾았어? 본인이 아픈 것보다 제 일을 더 걱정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런 아빠가 안쓰러우면서도 고마웠어요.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입양보호소 설립 허가도 나고 후원금도 어느 정도 모였어요. 개관일도 정해졌습니다. 하지만 아빠의 상태는 점점 나빠지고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도 이제는 별다른 말씀을 안 하셨습니다. 어느 날 아빠가 놀라운 제안을 하셨어요. 나오미야, 한국 가본 적 있니? 없어요. 왜요? 아빠 고향 구경시켜주고 싶어. 보호소 개관 전에 함께 다녀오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빠 몸 상태로 비행기를 타도 괜찮을까요? 아빠, 몸이 안 좋으신데. 괜찮아. 마지막으로 딸과 여행 한번 해보고 싶어. 마지막이라는 말이 가슴을 찔렀어요. 하지만 아빠의 간절한 눈빛을 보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고 결정해요. 의사 선생님은 위험할 수 있다고 하셨지만 아빠의 의지가 워낙 강하셔서 결국 허락하셨어요. 대신 응급 상황에 대비한 약물과 주의사항을 꼼꼼히 알려주셨습니다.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비행기표를 2장 샀습니다. 20년 만에 아빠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여행이었어요. 공항에 도착했을 때 아빠는 많이 힘들어 보이셨지만 눈만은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나오미야, 드디어 한국에 가는구나. 비행기 안에서 아빠가 창밖을 내다보며 말씀하셨어요. 20년 전에 이 비행기를 탔을 때는 네가 내 품에 있었어. 그땐 정말 작았는데. 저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구름 위를 날고 있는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아빠 그때 무슨 생각하셨어요? 무서웠어. 내가 과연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까 하고. 지금은 어떠세요? 아빠가 저를 바라보며 웃으셨어요. 세상에서 가장 운 좋은 아빠가 됐지. 너 같은 딸을 둔 아빠가 또 어디 있겠어? 한국에 도착해서 며칠을 보냈습니다. 아빠가 어렸을 때 살던 동네도 가보고 친척들도 만났어요. 모든 분들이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습니다. 도훈이가 정말 좋은 딸을 뒀구나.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아빠가 자랑스러워 하셨어요. 서울의 한 입양 기관도 방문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아이들이 많이 있었어요. 아빠가 제 손을 잡고 말씀하셨어요. 나오미야, 넌 이제 누군가의 이름을 지어주겠구나. 누군가의 아빠가 되어주는 거야. 네, 아빠. 아빠가 저에게 해주신 것처럼요. 그래.
사랑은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받은 만큼 주고 또 누군가가 받아서 다시 주고. 아빠의 목소리가 작아지고 있었어요. 비행기 여행이 많이 힘드셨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 호텔 방에서 아빠가 말씀하셨어요. 나오미야, 아빠 말 좀 들어봐. 네, 아빠. 아빠가 없어도 절대 외롭다고 생각하지 마. 아빠는 네 마음속에서 계속 살 거야. 저는 눈물이 났지만 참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보호소에서 아이들 만날 때마다 생각해. 아빠가 널 처음 봤을 때의 그 마음을 말이야. 그 아이들도 누군가의 기적이 될 거야. 아빠가 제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어요. 알겠어요, 아빠. 꼭 그렇게 할게요. 다음 날 뉴욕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아빠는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응급실로 가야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병실에서 아빠가 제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어요. 나오미야, 아빠 정말 행복했어. 너를 만난 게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어. 저도요, 아빠. 아빠 딸로 태어나서 정말 행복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새벽 4시쯤 아빠는 조용히 잠이 드셨어요. 그리고 다시는 깨어나지 않으셨습니다. 평생 저를 지켜주셨던 그 따뜻한 손이 차갑게 식어갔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슬프기보다는 감사한 마음이 더 컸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아빠를 만날 수 있었다는 것에 말이에요. 아빠의 장례식을 치른 지 한 달 후 드디어 보호소 개관일이 다가왔습니다. 박도훈 기념 입양 보호소라는 간판이 달렸어요. 아빠 이름이 새겨진 그 간판을 보니 눈물이 났습니다. 아빠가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개관식 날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대학교 교수님들, 후원해주신 분들, 그리고 제가 도왔던 입양 가정 아이들까지요. 저는 연단에 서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오미 박입니다. 제 소개를 하는데도 목이 메었어요. 저는 25년 전 뉴욕의 한 병원 쓰레기통 옆에서 발견된 아이였습니다. 그때 저에게는 이름도 없었어요. 병원 기록에는 그냥 Baby X라고 적혀 있었죠. 청중들이 조용히 들어주고 있었어요. 하지만 한 사람이 저를 원했습니다. 박도훈, 저의 아버지요. 그분은 저에게 이름을 주셨어요. 나오미, 기적이라는 뜻입니다. 저는 그때부터 누군가의 기적이 되었어요. 말을 하는데 객석에서 작은 소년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7살 정도로 보이는 아이였는데 다른 아이들과 떨어져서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입양을 기다리고 있는 아이 중 하나였어요. 그 아이를 보니 어린 시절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제 아버지는 한 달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마지막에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받은 사랑을 다시 나눠주라고요. 그래서 이 보호소를 만들었습니다. 저처럼 이름 없는 아이들에게 새로운 이름을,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요. 연설이 끝나고 저는 그 소년에게 다가갔어요. 안녕, 이름이 뭐야? 아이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몰라요. 그냥 번호로 불러요. 제 가슴이 아팠어요. 25년 전 제 모습과 똑같았거든요. 그럼 내가 이름을 지어줄까? 아이의 눈이 반짝였어요. 정말요? 응. 태원이 어때? 큰 뜻을 품는다는 의미야. 아이가 웃었어요. 태원. 태원이요? 좋아요. 그 순간 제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 태원아, 곧 너를 정말 사랑할 새 가족을 만나게 될 거야. 그때까지 언니가 도와줄게. 태원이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언니도 이름이 없었어요? 응, 언니도 그랬어. 하지만 봐, 지금은 멋진 이름이 있잖아. 보호소 운영이 시작됐습니다. 매일 새로운 아이들이 왔고 새로운 가족들이 그들을 만나러 왔어요. 저는 입양 상담을 하면서 부모들에게 항상 말했습니다. 아이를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서로가 서로를 선택하는 거예요. 어느 날 태원이에게 좋은 소식이 왔어요. 한 부부가 태원이를 입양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서류 작업을 하면서 저는 태원이에게 말했어요. 축하해, 태원아. 이제 진짜 가족이 생겼어. 태원이가 울면서 저를 안아줬어요. 언니 고마워요. 보호소 벽에는 아빠 사진이 걸려 있었어요. 그 밑에 작은 글귀를 써두었습니다. 사랑은 혈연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매일 그 사진을 보며 저는 다짐했어요. 아빠가 저에게 해주신 것처럼 저도 이 아이들에게 희망이 되어주겠다고요. 1년 후 보호소를 통해 50명의 아이들이 새 가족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태원이도 있었어요. 태원이는 가끔 새 부모님과 함께 보호소에 놀러와요. 나오미 언니, 우리 가족 사진 봐요! 하며 웃는 모습을 볼 때마다 아빠가 생각났습니다. 어느 날 저녁 보호소 문을 잠그고 나오는데 하늘의 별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저는 그 별을 보며 혼자 말했습니다. 아빠 잘 보고 계시죠? 저 잘하고 있어요. 제가 받은 사랑 다 계속 나눠주고 있어요. 그때 바람이 불어와 제 머리카락을 살짝 흔들었어요. 마치 아빠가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집으로 향했어요. 내일도 새로운 아이들이 올 거고 새로운 가족들이 그들을 만나러 올 거예요. 이름 없던 아이가 누군가의 기적이 되고 그 기적이 또 다른 기적을 만드는 거죠. 이것이 바로 아빠가 저에게 가르쳐준 사랑의 힘이었습니다. 박도훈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기적이 이제는 수많은 아이들의 이름이 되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오미와 박도훈 아버지의 이야기는 혈연을 넘어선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보여주죠. 누군가의 선택이 한 생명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사랑이 어떻게 더 많은 기적을 만들어가는지 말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사랑이 필요한 누군가가 있을 거예요. 작은 관심과 따뜻한 마음이 누군가에게는 세상을 바꾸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